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해수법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음, 제가 상담 손님을 기다리는 중인데, 어, 우리 이제 주식회사 신령님 주식회사 입사를 앞둔 예비 제자들, 안 그러면은 이제 초년생들, 어, 우리 애동 선생님들을 위해서 제가 뭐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. 저도 어, 혼자서 해오면서 이제 다 그 우리가 몸소 풍파를 겪어야 됩니다. 그죠? 우리가 우리가 막노동을 가도 몸으로 이리 겪어봐야 아, 이 무거운 줄 알고 아픈 줄 알듯이, 음. 우리 무당 세계도 어, 선생님이 뭐 대단한 선생님 계시고, 안 그러면 내가 뭐 영, 영특하다 해서 명철하다고 해서 뭐 다 해결되는 게 없습니다. 왜? 우리는 다 사람 상대하는 일이고, 어, 그리고 이 무당 세계 속에서도 사람과의 관계가 있죠. 오죽하면 스님들도 절에 들어가서 스님들끼리 시기 질투하고 하겠습니까? 맞죠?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, 어, 무조건 겪어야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. 이 신을 받고 나면은 첫 번째, 스승과 제자의 관계에서 오는 상처가 한 번은 온다. 어, 신선생이 바뀔 수도 있고, 신선생님이 처음에는 또 한량없이 나한테 베풀다가도 애동 때는 또 내가 서운할 때도 많고, 그리고 어, 뭐 돈을 요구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, 물론 뭐 기도를 다 가면 돈을 좀 드려야 되는 건 또 사실이지만은 또 애동의 입장에서 보면은 돈을 밝-, 밝히는 것 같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거의 다 뭐 일 년 안에 어, 손을 놓게 되거나, 아, 그럼 선생님이 좀 못 돼가지고 손을 놔버리거나 막 이렇게 됩니다. 예. 그래서 당연한 결과로 생각해야 됩니다. 당연한 결과. 어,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것도 당연한 내 복이고, 어, 헤어지는 것도 아, 그 우리 신제자 평생 해야 되는 이 길에 당연한 한 번 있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? 그럼 두 번째, 제자들끼리의 분란이 한 번 일어납니다. 다툼. 우리가 청배를 가거나 우리가 산에 가서 기도밥을 먹어도 주변에 선생님들이 있죠. 그러면 이제 어, 어, 뭐 낚시를 하려 한다거나 접근을 합니다. 그래서 좋은 선생님도 있지만은 무당끼리 친구가 어디 있습니까? 그죠? 음, 기도는 내 혼자 하는 기고 우리 신령님들하고 소통하는 거지 이 친구가 될 수가 없더라고요. 저도 다 겪은 겁니다. 풍파 겪고 저도 막 싸움이 나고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냥 공적인 관계로 선생님들을 뵙는 게 좋다. 사적인 관계가 되면은 어, 소문이 나고 안 좋게 나고 또 서로의 질투 때문에 싸움이 난다. 그래서 선생님과의 풍파, 제자들끼리의 풍파 또 있죠. 그 다음에 이성의 풍파가 또 한번 옵니다. 이성의 풍파. 처음에는 또 외롭거든. 막 신 모시고 이러니까. 그래가지고 뭐 음식도 다 가리다가 뭘 해봅니다. 자꾸 잘못된 거를. 그럼 그게 하다 보면은 아, 이거 괜찮나? 어, 넘어가네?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그게 이제 우리가 죄가 축적이 되죠. 저도 막 쌓아놓은 죄가 많을 겁니다. 근데 어, 이성의 풍파가 옵니다. 외롭고 혼자 사시는 분들은, 그리고 다 이혼하신 분들도 많고, 저 특히 무당생들이 외롭습니다. 여자가 혼자 이 길을 가려면 얼마나 더러운 꼴 많이 보겠습니까? 근데 그렇다고 해서 할머니가 주지 않는 인연을 덜컥 만나게 되면은 나중에 집착을 당한다든지 신끼리 싸움이 붙는다든지 해서 어, 난리가 납니다. 예, 그래서 이성의 풍파도 한번 온다. 자, 그걸 막아라 하는 게 아닙니다. 한번 옵니다. 무조건 뭐 삼 년 안에 다 한 번씩 오는 걸 제가 말씀드립니다. 자, 그 다음 손님의 풍파. 굿이 틀어진다든지 뒤탈이 잡힌다든지, 어, 안 그러면은 어, 뭘 기도를 올렸는데 빨리 성취가 안 된다고 시비를 건다든지 이래가지고 손님의 또 풍파가 옵니다. 거기서 대응을 하고 애동이 화가 납니다. 그죠? 애동 때는. 지금은 뭐 이래라 그리 해도 내가 좋게 좋게 설명을 하는데 옛날 같으면 화가 나죠. 애동이 뭐 모르니까. 그러면 어, 신이 화내는 건가 싶어가지고 막 싸웁니다. 그렇게 되면은 어, 관재까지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게 네 번째죠. 이만큼 전부 다 인간 풍파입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가족과의 풍파. 가족이 또 나를 안 믿어줘. 어, 신제자를 안 믿어주고 우리 신령님을 안 믿어줘. 그럼 가족과도 한번 싸운다고. 그래서 이 다섯 가지, 어, 다섯 가지 오기, 우리가 오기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 다섯 가지 풍파는 어, 한 번씩은 겪어야 될 내용이다. 근데 그것이 반복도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우리가 뭐 오 년 되고 십 년 되고 이십 년 된 선생님들 보면은 그게 자꾸 반복이 돼서 한 번씩 옵니다. 제자한테. 제자가 마음 편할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. 그죠? 항상 뭐 귀신 묻은 그 난 내 몸에 묻고, 항상 인간들 상담하다 보면은 이상한 사람들도 또 손님을 잘못 받아가지고 난리가 나고, 또 우리가 청배를 가고 굿당을 다녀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하고 소통하다 보면 트러블 생깁니다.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일상다반사다. 운동선수가 우리가 멍이 들듯이 우리는 이 다섯 가지 내용을 항상 겪을 수 있는 삶의 일부분이다. 이것도 우리가 선택한 삶의 일부분이다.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너무 상처받지 마시고, 오히려 이런, 이런 말하면 이런 일이 계속 있나 무서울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. 그냥 아, 이게 또 있을 수도 있는 일이구나. 계속 이게 우리 무뎌져야 됩니다. 우리가 굳은 살이 박혀야 됩니다. 가슴에, 마음에, 머리에, 온몸에.
그래서 정진, 정진이라는 거는 우리가 틀어질 수 있어도 다시 제자리에 앉고, 그죠? 내 마음이 흐트러져도 다시 제자리에 앉고, 내가 화가 나도 다시 풀고, 머리가 아프다가도 다시 기도하고, 잠을 못 자면은 다시 또 누워 자보고 꿈을 꿔보고. 그래서 우리는 일상다반사, 마음이 단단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 아시겠죠? 아무튼 여러분 힘내시고, 어, 모든 직업에 귀천이 없고 다 힘들지만은 우리 무속인도 좀 힘냅시다. 예. 감사합니다. 자, 저도 오늘도 열심히 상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